자, 보겠습니다. 우리 십육 번까지는 했고요. 그 다음에 삼십오 쪽에 십칠 번입니다. 자, 질병관리본부의 주요 기능이에요. 당연히 질병관리본부는 보건복지부 산하조직이기 때문에 좀 알고 계셔야 돼. 자, 장기 기증 지원하고 있지요. 이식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. 국민건강증진 사업의 지원평가 어디가 할 것 같아? 국민건강증진 사업? 네, 보건복지부가 합니다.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, 질병관리, 감염병 모두 질병관리본부에서 하고 있습니다. 답은 이 번. 자, 십팔 번 보건복지부와 그 소속기관 직제상 보건복지부 소속기관으로 볼 수 없는 거. 자, 국립보건연구원 있습니다. 예, 산하, 직속 산하 조직이고, 결핵병원 맞고, 질병관리본부도 맞지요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어느 소속일까? 응? 음, 국무총리 쪽입니다. 국무총리. 예, 이게 예전에는 식품의약품이 좀 낮았다가 이게, 이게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건 좀 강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국무총리 소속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. 자, 십구 번입니다. 보건복지부의 소속기관을 모두 고른 거는, 아, 이런 것들도 뭐지 제법 나왔네. 일단 질병관리본부 맞지요? 그 다음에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은 어디에 속할까? 산업 쪽이니까 고용노동부에 속하겠구나. 국립재활원. 네, 맞지요? 보건소는요? 행안부 소속이죠? 행정안전부 소속. 그래서 답은 가다. 이 번이 답이에요. 자, 이십 번은 중복이 됐습니다. 죄송해요. 답은 삼 번이었고, 그 다음에 자, 이십일 번입니다. 현행 보건행정조직에서 가장 기본적인 단점. 근데 제가 보기엔 다 단점이야. <laughs> 근데 가장 기본적인 게 뭘까요? 가장 기본적인 거. 어, 다원화됐다는 거죠. 그게 빨리 일원화돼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요. 답은 삼 번. 자, 이십이 번입니다. 중앙보건행정조직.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가 문제예요. 중앙보건행정조직을 이제 우리 중앙조직, 중앙, 그러니까 보건과 관련된 중앙조직은 두 개 있었었죠. 뭐 있었어요? 행정안전부가 있었고 보건복지부가 있었잖아요. 요 두 개로 해석할 건지 아니면 중앙보건행정조직을 그냥 보건복지부 하나로 해석할 건지 그게 문제긴 하거든요. 하여튼 문제를 이렇게 나왔다고 그래요. 그러면 하여튼 일단 들어가 봅시다. 정책결정. 그치. 예산 지원. 예산 지원하니까 뭐 생각나세요? 그럼 행정안전부 생각나셔야 돼. 그치? 그리고 지방조직의 예산 집행 및 인사권. 행안부. 그러면 지방조직의 지도, 기술요원의 지도 감독. 그러면 사업감독권, 보건복지부. 그러면 정책결정은, 그럼 답이 일 번이야? 이게 막 이렇게 보면 답이 없어. 이게 뭐지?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렇죠? 이게 뭐냐면, 어, 중앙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중앙조직과 지방조직의 차이를 물어보는 거야. 중앙조직이 하는 일, 지방조직이 하는 일. 이걸 보는 거거든요. 그러면 중앙조직은 당연히 정책결정 해야 되겠죠. 그렇지? 그리고 정책을 그냥 집행하는 게 우리 지방 쪽이니까. 그리고 예산 지원, 하여튼 안전행정부, 행정안전부가 하든지 하여튼 할 거 아니에요. 합니다.
그러면 이제 문제는 삼 번 아니면 사 번인데 지방조직을 지도 감독하는 건 당연히 중앙조직이 하겠지. 그러면 지방조직의 예산 집행 인사권 누가 하냐 이거죠. 보세요. 자, 중앙조직이 그러니까 행정안전부에서 사람을 뽑아, 행안부에서 사람을 뽑아서 그래서 각 보건소로 보낼 겁니다. 각 보건소로. 그럼 보건소 내에서의 인사는 누구 담당이야? 보건소 내에서 이 사람이 왔는데 이 사람을 보건행정과로 보낼지 보건지도과로 보낼지 그건 누구 담당이야? 보건소장 담당이죠. 결국 지방조직의 예산 집행 그리고 그 다음에 인사권은 지방조직이 알아서 하는 거겠죠. 중앙조직이 하는 게 아니라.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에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중앙조직과 지방조직을 하는 일을 아느냐 요거예요. 그치? 답은 삼 번. 자, 이십삼 번. 그럼 여러분들 또 사 번도 지방조직이니까 똑같은 거 아닌가 그랬는데 사 번은 그 지방조직의 인력을 지도 감독하는 거니까 당연히 중앙조직이 합니다. 그래서 거기 다릅니다. 답은 삼 번. 네.
그럼 행안부랑 보건복지부랑 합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
예, 그렇죠. 그렇게 봐야죠. 여기서는. 그래서 여기는 중앙조직과 지방조직 간의 차이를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중앙조직 하면 두 개, 행안부, 보건복지부 두 개를 다 생각하셔야 돼. 답은 삼 번이고요. 자, 이십삼 번입니다. 우리나라 보건행정체계에 대한 설명이에요. 이런 것들은 다 맞아줘야 돼. 우린 이미 행정쪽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. 자, 중앙과 지방 간에 직접적인 조직적 연계가 있다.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 직접적인 연계가 간접적인, 직접적인 이렇게 헷갈려. 그때 그러면 아, 여러분 이거 헷갈리나? 하여튼 일단 이게 맞아요, 틀려요? 틀려요? 틀린 것 같아? 맞은 것 같아? 이게 헷갈리지? 일단 일 번을 일단 슬쩍 넘어갑시다. 자, 이 번 우리나라 보건행정체계는 민간 보건조직체계가 담당하고 있다. 아니.